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의 국어를 탄탄하게 만들어드리는 도시락 국어 은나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자연에 대한 시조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십년을 경영하여와 추강에 밤이 드니 요 두 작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잠깐만 있다가요, 자연과 관련된 시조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요거 봤었다. 근데 오늘은 어디에? 바로 여기, 포인트가 여긴데요. 자, 즉 자연 파트에서는 대체로, 그러니까 자연을 누리는 삶, 그러니까 속세에서 벗어나서 자연 속에서 뭔가 한가롭게 이런 자연을 느끼고 한가로운 정을 느끼려고 하는 그런 느낌들, 또는 그 자연 속에서 풍류가 멋스럽게 노는 걸 얘기하거든요. 멋스럽게 놀려고 하는 이러한 태도들, 이런 것들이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일단 우리 요걸 잠깐 볼게요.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자연관. 일단 얘들아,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살고 싶어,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고 놀고 싶어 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할 수 있었을까? 그 당시에 보통 사람들은 일하느라고 못했어, 그렇게. 그치? 자연을 즐기기는 개뿔 뭐 이렇게 되겠죠. 대부분은 시간 많고 돈 많고 여유 있는 이런 양반네들이 이런 시조들을 많이 썼었는데요. 그래서 이 사대부들이 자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일단 첫 번째로는 멋과 풍류를 즐길 수 있는 공간, 즉 예쁜 기생들 끼고 가서 막 노래 부르고 가야금 연주하고 춤추고 뭐 이러한 좀 즐거운 공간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속세의 어지러움과 대비되는 탈속적 공간. 이 속세라고 하는 게 인간의 어떤 속된 욕망들을 다 보여주는 그러한 공간들을 의미해요. 즉 속세 그러면 돈이나 뭐 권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공간인 거죠. 하지만 이 자연이라는 공간은 그런 것에서 뭐 돈, 뭐 권력, 명예, 뭐 여자 뭐 이런 거에서 벗어나서 그냥 아주 순수한 공간으로서 이렇게 자리매김하는 거죠. 대체로 뭔가 막 정치가 막 되게 막 혼란스럽고 서로 막 아귀다툼하고 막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좀 조용히 살고 싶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을 때 대체로 이러한 것들이 많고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오우가라는 작품 있죠. 자, 그 오우가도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공간일 수도 있죠. 그치? 뭐 이런 서울의 그런 어떤 더러운 정치에서 벗어나서 그냥 자연 속에서 조용하게 깨끗하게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전원 생활의 구체적인 공간, 그냥 시골에서 전원 생활을 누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공간으로 그려집니다. 뭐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자연하면은 주로 나오는 이제 고등학교 때 엄청나게 많이 들어보는 어휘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인데요.
자, 강호가도 또는 강호한정 뭐 이런 말 많이 해요. 강호한정. 즉 강호라는 건 강과 호수야. 즉 이게 자연을 의미하는 거죠. 즉 자연 속에서 누리는 뭐 도, 누리는 감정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강호가도, 강호한정이라고 하는데, 즉 조선시대에 자연에 귀의하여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사대부들의 소망을 노래하는 그런 경향을 강호가도, 아 뭐 자연 속에 살고 싶구나 뭐 이런 것들을 노래한 것들을 우리가 주로 강호가도라고 하고요. 요 물아일체라는 거 엄청 중요하지. 자, 물, 이 물이라는 게 나의 외부를 의미하는 거고요. 이 아자가 나 아자야, 나. 즉, 이거는 나, 이거는 나의 외부. 그래서 나와 바깥이 일체가 되어버리는 걸 의미하는데요. 자, 외물과 자, 객관과 주가 또는 물질계와 정신계가 어울려 하나가 될 때 우리가 물아일체라는 표현을 씁니다. 즉, 전혀 다른 애들이 이렇게 뭔가 하나가 될 때 물아일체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이 파트니까 대체로 우리가 항상 자연하면 우리 어떠니? 뭔가 인간과는 구별되는 것 또는 인간은 자연을 이용해서 뭔가 하는 거 이런 정도로 우리와 분리되는 거로 보는 관점이 좀 지배적이야. 즉 우리는 자연이라는 걸 이용하고 자연이라는 걸 그냥 훼손만 하는 대상 정도로만 이해하는데 사실 알고 보면 우리도 자연의 일부인 거죠. 그지? 그래서 이렇게 자연의 일부다라고 보는 시각이 바로 이런 물아일체의 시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빈낙도와 안분지족은요, 한자 성어죠. 근데 워낙에 이 파트에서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은데, 안빈낙도, 이 빈자가 가난할 빈자겠죠. 자, 가난하지만 즐겁게 도를 느끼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거. 이거를 우리가 안빈낙도라고 해. 즉, 가난한 생활을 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낙도, 도를 즐겨서 지킨다. 이런 거죠. 알겠지? 가난하지만 즐겁게 도를 즐기며 살아간다. 안빈낙도. 알겠지? 자, 그리고 안분지족은요, 역시 편안한 마음, 안, 그리고 자기 분수를 지키며 안분지족 하면서 만족할 줄 안다라는 게 안분지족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자연 속에 파묻혀 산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가난하게 사는 거야, 사실은. 또는 최소한의 것들만 두고 사는 거야. 이런 것들을 그냥 즐겨가며 산다 또는 만족해가며 산다라는 뜻으로 안빈낙도, 안분지족 엄청 많이 나오니까 역시나 기억해 두시고요. 자, 풍류, 풍류를 즐길 줄 알아. 뭐 이런 말들 많이 쓰는데, 즉 멋스럽고 풍치가 있는 일 또는 그렇게 노는 일을 우리가 풍류라고 합니다. 즉 풍류를 즐기다 그럼 멋스럽게 노는 걸 얘기해요. 알겠지? 멋스럽게 그냥 막 추잡하게 노는 게 아니라 멋스럽게 약간 좀 우아하게, 당시 사대부들이라면 멋있게 이렇게 시조를 읊는다거나 가야금을 뜯는다거나 뭐 이래가면서 노는 게 바로 이런 풍류를 즐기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이런 용어들을 좀 아셔야 계속해서 이런 작품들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송순이라고 하는 요 작가의 십년을 경영하여 라는 작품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송순이라고 하는 작가는 되게 좀, 그래도 한 좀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라고 하면 좀 많은, 그러니까 노년이 아니라 30, 40대쯤에 자기의 고향인 담양에 아예 들어가서 살았대요. 그러니까 뭔가 벼슬을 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거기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시조 짓고 뭐 이러면서 편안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10년을 경영하여, 즉 경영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즉 준비하다는 얘기야. 10년을 준비해서 초려삼간, 즉 초가삼간, 즉 엄청 으리으리한 집을 짓는 게 아니라 그냥 초가집에 삼간, 세 칸짜리 방을 내가 짓겠다라는 거야. 그것도 사실 우리 생각에 에이, 초가집, 세 칸짜리 초가집 그냥 뭐 뚝딱 하면 뭐 한 3개월 만에 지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이 사람은 욕심 부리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그냥 10년 동안 조금 조금 조금씩 해서 초려삼간을 내가 지어서 나 한간, 달 한간에 청풍 한간 맡겨두고, 즉 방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그 방 세 개에 내가 들어가고 또 누가 들어가? 달이 들어가고요. 또 누가 들어가? 청풍이 들어가요. 청풍은 맑은 바람, 푸른 바람 뭐 이런 것들인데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고 나서 강산, 강과 산은 들어갈 데가 없잖아. 방이 세 칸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보고 보겠다. 즉 나는 이 자연 속에서 자연과 함께 살아가겠다라는 건데요. 자, 어떻게 보면 나도 방 한 칸을 차지해. 달도 방 한 칸을 차지해. 청풍도 방 한 칸을 차지해요. 다 어떻게 보면 똑같아. 즉 나와 이런 물들이 하나가 돼버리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물아일체의 경지에 올랐다. 뭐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자, 일단 이렇게 내용은 봤고요. 여기도 잠깐 볼게요. 자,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나온다고. 하지만 이제 우리들은 별로 어렵지 않죠. 충분히 읽어갈 수 있어요. 10년을 경영하야 초려삼간 지어내니 나 한간 달 한간에 청풍 한간 맡겨두고. 자, 강산은 드릴 데가 없으니 둘러보고 보리라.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용 봤고요. 자, 결국 이 시의 짜임은 뭐다? 이 결국 세 칸짜리 집, 우리 옛날에 양반들은 막 100칸짜리 집에 살았다고 하죠. 방이 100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큰 으리으리한 집이 아니라 세 칸. 우리는 사실 방이 세 개야? 우와, 잘 산다. 이렇게 하는 생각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방 세 칸짜리 아주 소박한 집에서 나 하나, 달 하나, 청풍 하나 이래서 나와 아, 그리고 이런 애들 물이라고 볼 수 있겠지? 이런 애들이 하나가 되어서 물아일체의 경지에 오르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과 하나가 되어서 풍류를 즐기는 작가의 삶이 드러나 있고요.
달과 청풍과 나가 이런 초가삼간 속에서 일체를 이루는 물아일체적인 삶과, 그쵸? 안분지족. 어떻게 보면 내가 얘기했잖아. 양반들은 막 100칸짜리 으리으리한 집에 살았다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3칸짜리 집에 만족할 줄 아는 그런 안분지족의 생활 태도에서 산수의 아름다움에 몰입된 이런 참신한 멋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작품이다. 그치? 그냥 작은 거에 만족하고 자연과 함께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소박한 마음들이 잘 느껴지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요거 역시 평시조이자 서정시고요. 풍류, 그쵸? 어떻게 보면 멋스러운 거야, 이런 게. 풍류를 즐기고 낭만적이고 시골 생활을 즐기는 또 한정가. 이 한정이라는 게 뭐냐면 한가로운 정이란 뜻이야. 그치? 이 조그마한 집에 그냥 한가롭게 달과 청풍과 강산과 함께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거니까 한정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제재는 전원생활이고요. 주제는 뭐 자연에 대한 사랑과 안빈낙도, 그리고 특징은 의인법. 그치? 여기 보면 달과 청풍을 마치 사람인 것처럼 방에다가 이렇게 주겠다라는 거니까 역시 의인법 쓰였고요. 자연과 하나 되는 기발한 발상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했고요. 우리는 문제만 풀어볼게요. 이 작품에 대한 독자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 대상이 되는 자연을 가족처럼 여기는 친화적 태도. 뭐 맞아요. 가족이니까 한 집에 함께 사는 거지. 맞는 말이고요. 강산을 둘러보는 병풍에 비유한 것이 꽤 기발한 착상이라고 생각해. 네, 그런 것 같고요. 안빈낙도의 지혜를 터득한 작가의 높은 정신세계가 잘 드러나 있다. 그쵸? 욕심 부리지 않고 안빈낙도하려는 자세. 자연 속에 묻혀 살면서도 속세에 대한 미련이 아직은 남아있는 것 같아. 얘들아, 이런 미련을 찾아볼 수 있는 구절은 없었습니다. 답은 그래서 4번이야. 자, 5번. 화자는 현재 누리고 있는 삶을 위해서 미리미리, 그쵸? 10년 동안 경영하겠다고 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한 것으로 보여. 맞는 내용인 거죠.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우리 10년을 경영하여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잠깐만 쉬었다가요. 자, 추강에 밤이 드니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이제 추강에 밤이 드니라는 작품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추강에 밤이 드니 물결이 차갑구나. 낚시 들이우니 고기 아니 무는구나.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 배 저어오노라. 일단 이 작품은 있잖아. 우리가 좀 이렇게 그림을 그리듯이 연상해 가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추강이 뭐야? 가을 추자, 즉 가을 강이야. 밤이 들어서 물결이 이제, 그죠? 가을 되니까 당연히 물결이 차가울 수밖에 없겠지. 이제 가을쯤 되면 밤이 차가우니까요. 자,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밤에 낚시를 들이우고 있는데 고기가 안 무는 거죠. 별거 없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한번 밤의 풍경을 생각해 보시고 배가 이렇게 있어. 배에서 이 사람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낚싯대를 <laughs> 들이우고 있는데 고기가 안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무심한 달빛. 자, 여기에 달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고기가 어차피 안 잡히고 그래서 이 달빛만, 무심한 달빛만 빈 배. 자, 고기를 싣지 않고 이 무심한 달빛만 빈 배에 저어서 돌아왔다라는 거야. 근데 이걸 보면, 야, 우리 같으면, 야, 밤에 내가 나가 낚시 고기 잡으려고 했는데 고기가 안 잡혀. 이런, 씨, 막 어거지로 해도 내가 잡으려고 막 노력했을 텐데 이 사람은 그냥, 아, 고기 안 잡히는구나. 그러니까 욕심을 다 버리고 그냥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욕심 없는 삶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무심한 달빛, 달빛도 어때? 무심해. 즉, 무심하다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쟤는 왜 이렇게 좀 이렇게 무관심해 이런 게 아니라 욕심이 없다는 얘기야. 이 달빛조차도 무엇인가 막 악착같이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이 없는 거야. 이런 무심한 달빛을 싣고 빈 배를 내가 저어서 오는 거죠. 그냥 나의 어떤 욕심 없는 마음으로 돌아온다라고 해서 결국 이 빈 배는요, 뭘 의미하냐면 욕심 없는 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욕심 없는 마음. 그래서 그냥 자연을 즐기면서 욕심 없이 살아가고자 하는 생각이 여기 담겨 있는데 사실은 이 작가가 누구냐면 월산 대군입니다. 얘들아, 대군은 뭐야? 왕자야, 왕자. 왕자인데 세자가 되지 못하는 왕자를 대군이라고 하는 거죠. 즉 대체로 맏아들은 다음 왕위 계승자인 세자가 되는 거고 나머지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뭐 이런 사람들은 대군으로 칭해지고요. 그러면서 이 궁궐에서 쫓겨나요. 원래 궁궐에는 왕과 세자 이외에 다른 남자들은 잘 수가 없어. 그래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랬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월산대군은요. 그 우리 아까 저기 어디지? 무슨 작품이었지? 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자, 우리 아까 세조 나왔던 거, 세조. 수양대군 나왔던, 아, 천만리 머나먼 길에 이거 배웠지, 우리 지난 시간에. 자, 이 작품에서 세조가 나왔잖아요. 세조의 다음 왕이 덕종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종인데, 바로 덕종의 아들인 거죠. 이 월산대군이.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실은 왕자인데 세자는 되지 못하고 뭔가 왕위를 계승하지 못하는 그런 슬픔들, 즉 이 사람은 더 이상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욕심을 가지게 되면 얘는 죽을 수도 있죠. 그치? 그래서 아무튼 나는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고 이렇게 빈 배를 저어오겠다라는 이러한 의미도 담겨져 있는 그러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 되면 뭐 이렇게 좀 약간 더 옛날 버전으로 보게 되는데 별로 어렵지 않지. 이것도 역시나 추강에 밤이 드니 물결이 차노매라. 낚시 들이치니, 즉 낚시를 들이우니 고기가 아니 무노매라. 고기가 안 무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 배 저어오노라. 이런 식으로만 간단하게 정리하시면서, 자, 화자의 태도를 좀 보면요. 일단, 자, 화자가 빈 배에다가, 그러니까 배에다가 고기를 싣고 오는 게 아니라 뭐만 가지고 와? 달빛만 싣고 옵니다. 이 달빛은 어떤 거? 무심한 달빛이라고 했기 때문에 탈속한 자연, 탈속적인 자연이야. 즉 어떤 속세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속세에서 벗어나 있는 아주 무심한 자연을 의미하는 거고요. 자, 이것만 빈 배에 넣어왔다라는 얘기는 결국 나의 욕심 없는 마음, 즉 무욕의 심리를 이 빈 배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화자는 세속적인 명리, 즉 명예나 이득 이런 것들을 초월한 그런 삶의 경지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월산대군의 어떤 인생과 관련쯤은 아하 뭐 이런 것들이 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욕심을 부렸다가는 오히려 안 되는 상황인 거지. 그래서 가을 달밤에 배를 띄워 낚시질로 풍류를 즐기는 한적한 생활의 풍치를 읊고 있다. 이 시조의 주제는 종장에 들어왔는데 고기 대신에 그쵸, 사심이 없는 달빛만 가득 싣고 온다라는 표현에서 물욕, 이런 욕심을 벗어난 탈속의 경지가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기에 굉장히 깊은 이런 욕심 없는 마음이 여기 담겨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서 요거 핵심 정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평시조이자 역시 서정시이고요. 네, 풍류를 즐기고 있지. 또 탈속적이다. 그리고 역시나 한가로운 정을 노래하고 있는 한정가가 되겠고요. 제재가 좀 많네요. 가을강, 가을 달밤, 그리고 낚시 뭐 이런 것들이 제재가 되고요. 가을 달밤의 풍류와 정취를 노래하고 있는 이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한적한 가을밤의 풍취를 드러내어 물욕과 명리를 벗어난 탈속의 정서. 뭔가 대단해 보인다. 물욕, 막 탈속, 막 그치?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어휘들이 나왔다고 막 헉 이러지 마시고, 아, 물욕, 뭐 물건에 대한 욕심 또는 어떤 권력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고요. 명리는 명예와 이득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요거, 자, 지당에 비 뿌리고 라고 하는 요 작품을 좀 살펴볼게요. 자, 요거. 일단 이 작품도 한번 해석해 보시면 이 지당이라는 게 연못을 얘기해요. 연못. 연못에 뭐가 비가 뿌리고, 즉 비가 막 내리는 거야. 그랬더니 양류, 양류게 버들 양자거든요. 그래서 버들가지, 버드나무 가지. 자, 버드나무에 어쨌든 이게 내라는 게 안개를 뜻해요. 여러분 요거는 기억해 두세요. 요건 좀 자주 나옵니다. 요렇게 생긴 건 안개를 의미합니다. 어쨌든 버드나무에 안개가 껴있어요. 즉 연못에는 비가 뿌리고 버드나무에는 막 안개가 막 끼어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런데 즉 뭐 비도 오고 막 이렇게 뭔가 분위기가 약간 좀 한적하면서도 좀 조용하면서도 약간의 외로움을 불러일으키는 이러한 분위기인데, 자, 그런데 자, 어때? 사공은 어디에 가고 빈 배만 매여 있느냐라는 거야. 내가 지나가다 보니까 강에 뭐만, 빈 배, 사공은 없고 빈 배만 혼자 있더라는 거야. 근데 내가 만약에 막 신나고 막 친구들이랑 놀고 막 이런 상황이었으면 뭐 배가 혼자 묶여 있건 뭐 상관 안 해요. 그런데 내가 지금 마음이 어떨까? 내가 괜히 외로운 거야. 내 마음이 뭔가 빈 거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빈 배는 화자의 이런 외로움 같은 것들을 보여주는, 고조시키는 그러한 소재이고요. 그러고 나서 하늘을 보니까 석양에, 이렇게 가을 석양, 그러니까 노을 같은 게 막 질 때 짝이 잃은 갈매기, 이것도 그래. 자, 갈매기가 혼자 막 날아가고 있는, 내가 지금 기분이 좋으면 갈매기가 혼자 가건 말건 신경 안 써요. 그런데 괜히 막 이렇게 짝 잃은 갈매기가 보이는 거죠. 얘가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는구나 라는 걸 보이는데, 즉 여기 있는 이 빈배라던가 이런 짝을 잃은 갈매기는요, 자, 이런 걸 뭐라고 할까? 나의 외로운 감정을 더더더더더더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했다? 객관적 상관물. 그치? 일단 이거 감정이입까지는 아니야. 왜냐면 나의 마음을 막 집어넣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런 표현은 없거든. 하지만 어쨌든 얘네들 때문에 빈 배, 즉 다 텅 비어있는 배, 그리고 짝을 잃은 갈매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나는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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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지는 거, 나의 외로움을 불러일으키는 객관적인 상관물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우리 진짜 객관적 상관물 되게 많이 나오지? 기억해 두시면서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기억은 과거 회상의 계기가 되지만, 자, 기억이 아까 빈 배였어요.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 배 저온다 할 때 빈 배가 과거 회상의 계기 아니죠? 또 니은은 자아성찰, 이 빈 배가 자아성찰한다는 내용은 알 수 없어. 화자와의 거리감, 화자와 동일시되고 있다. 이것도 아니고요. 자, 기억, 이거네요. 그치. 아까 빈 배가 뭘 의미한다고? 욕심 없는 마음. 이 빈 배에다가 무심한 달빛만 싣고 오니까 그냥 욕심 없는 마음을 의미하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빈 배는 화자의 고독한 마음, 즉 내 마음이 비어있어. 고독하고 외로운 거죠. 그래서 이거 맞습니다. 정답은 3번이고요. 자, 기억은 뭐 사물의 외양, 니은은 사물의 속성 역시 아니고요. 자, 기억은 화자의 소극적인 인식, 뭐 니은은 적극적 인식 아닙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내용을 다 살펴봤네요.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요. 이제 내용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우리 자연에 관련된 시조를 두 편 살펴봤고요. 우리는 내용 정리만 할 텐데요. 여러분 요거 중요하다고요. 자, 이런 어휘들이 여러분 엄청 많이 나올 거야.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조선시대에 자연에 귀의하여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사대부들의 소망을 노래하는 경향을 우리가 강호 가도 또는 강호 한정 뭐 이런 말로 씁니다. 즉 강호의 한가로운 정서를 담고 있는 노래 이런 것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외물과 자, 즉 어떤 바깥에 있는 어떤 것들과 사물과 나와 또는 객관과 주관 또는 물질계와 정신계가 어울려 하나가 되는 거, 즉 물, 아, 하나가 된다. 일체, 물아일체라는 개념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가난한 생활을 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도를 즐긴다. 즉 안, 빈, 나, 낙도, 그지? 안빈낙도 이런 거 기억해 주세요. 안빈낙도. 자, 또 역시나 안빈낙도와 함께 세트로 정말 많이 나오죠. 자, 바로 안분지족인데요. 편안한 마음으로 자기 분수를 지키며 만족할 줄 안다. 자, 편안한 마음으로 분수를 지키며 만족하는 마음, 안분지족, 이렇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멋스럽고 풍치가 있는 일 또는 그렇게 노는 일, 즉 멋스럽게 노는 거 풍류라고 했었죠. 자, 이런 어휘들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년을 경영하여는 10년을 내가 경영해서 초가삼간을 지은 다음에 한 칸에는 달, 한 칸에는 청풍, 한 칸에는 내가 들어가겠다. 즉 나와 이런 자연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하나로 살겠다라고 해서 바로 물, 아, 일체의 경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작품이었었고요. 자연과 하나가 되어 풍류를 즐기는 작가의 삶, 그리고 달, 청풍, 나가 초가삼간 속에서 일체를 이루는 뭐다? 물아일체의 삶과 또 역시나 어때? 그냥 쬐끄만한 이런 집, 그냥 안분지족의 생활태도에서 산수의 아름다움에 몰입된 참신한 멋을 느낄 수 있었다. 이런 것들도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이거 제목을 안 바꿨네. 미안해, 이거. 자, 이거 추강에 밤이 드니, 아이들아. 추강에 밤이 드니. 추강에 밤이 드니 에서는요. 자, 달빛이 어떻다라고 표현했어요? 무심한 달빛이라고 했죠. 즉 욕심이 없다라는 거야. 즉 어떤 속세에 욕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즉 탈속적인 자연을 의미하고요. 이 달빛을 어디에다가? 빈 배에다가 싣고 오겠다. 즉 다른 걸 싣는 게 아니라 그냥 달빛만 실어오겠다라는 걸 통해서 아, 이 빈 배는 욕심이 없는 걸 의미하구나. 무욕의 심리를 의미한다. 그래서 이런 세속적인 명리를 초월한 삶의 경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가을 달밤에 배를 띄워 낚시질로 풍류를 즐기는 한적한 생활의 풍치를 읊고 있다. 이 시조의 주제는 종장에 드러나는데 고기 대신 사심이 없는 달빛을 가득 싣고 온다는 표현에서 물욕을 벗어난 탈속의 경지가 드러나고 있다. 뭐 요 정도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 자, 우리 이 시조에는 충절, 자연, 사랑, 생활 있다고 했는데 생활은 우리 중등에서 많이 안 배워서 빼버리고 마지막으로 뭐 배운다? 사랑에 대해서. 다음 시간은 사랑에 관련된 그런 시조 두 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